자, 샌더소니아가 왔습니다. 어제 주문한 샌더소니아가 지금 샌더소니아를 어떻게 심어야 하는지 지금 여기에 소개를 하고 있어요. 자, 저는 이름표도 같이 구매했기 때문에 이름표도 같이 왔습니다. 자, 이렇게 구근이 왔습니다. 샌더소니아. 자, 아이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구입할 때 의아했던 게, 이제 제가 구입할 때는 한 촉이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촉씩 되어 있는 걸 총 여덟 개를 구입했어요. 근데 제가 작년에 구입했을 때에는 이렇게 동그란 구근에 양쪽으로 두 촉이 나 있어서 그걸 절반으로 이렇게 쪼개가지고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한 촉씩 되어 있으면 그러면 그걸 반으로 쪼개서 보내주시나 싶어가지고 개인적으로 궁금했더랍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이제 그 두 촉짜리로 상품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 그러면 뭐 안 쪼개고 두 촉, 두 촉으로 된 걸 네 개 보내주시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이렇게 칼도 준비를 했는데 어, 제 거는 보시면 이렇게 한 촉씩 되어 있어요. 쪼갤 필요가 없이 구근 하나에 한 촉이 달려있는 게 여덟 개가 왔습니다. 어, 너무 다행이에요. 저는 사실 이거를 쪼개는 것에 대한 심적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어, 잘라야 되는 상황이면 차라리 거기서 잘라서 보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한 촉으로만 되어 있는 걸 보내면 저는 오히려 thank you입니다. 지금 보면 뭐 곰팡이는 있는지 썩은 부분은 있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샌더소니아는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 만약에 두 촉짜리였다면 뭐 요런 모양으로 생겼을 겁니다. 자, 여기서 이 부분은 그냥 영양분 덩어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심으면 뿌리는 어디서 나느냐? 자, 여기 끝에서 이렇게 약간 구근 같은 게 살짝 만들어지고요. 여기서 뿌리가 이렇게 나고요. 그리고 그 위에서 식물이 납니다. 얘네들은 그냥 뭐랄까 배터리? <laughs> 핸드폰 보조 배터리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연결되어 있어서 샌더소니아에게 양분을 전해주는 그런 목적으로 기능을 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나 여기에 흠이 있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이제 싹이, 싹과 뿌리 등등이 나올 요 부분이에요. 요 끝에 부분. 그래서 어, 지금 보니까 뭐 곰팡이 피거나 문제된 부분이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모두 좋은 구근으로 왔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는 심어 보려고 합니다.
자, 흙은 이미 흙이 채워져 있죠? 어, 이게 사실은 제가 작년 구월에 구입한 샌더소니아를 심었던 화분들이에요. 어, 제가 작년에 심었는데 싹이 하나도 안 났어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서 이거를 봄까지 둬봤지만 제가 방금 전에 이렇게 파보니까 어, 남아있는 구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모두 전부 녹아서 없어졌어요. 그래서 어, 흙이 아깝기도 하고 해서 다시 재사용하기로 하였습니다. 흙은 배수성이 좋은 흙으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흔히 쓰는 상토, 그 다음에 뭐 분갈이 흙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 이제 상토나 분갈이 흙 소재로, 재료로 피트모스가 많이 들어간 흙은 나중에 통기성이라든가 이런 게 좀 나쁠 수도 있어요. 배수성이라든가 이런 게 좀 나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흙을 사서 심어야 되는 상황이라면 피트모스보다는 코코피트가 들어간 흙이 좀 더 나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아시겠지만, 아, 아시다시피 저는 나뭇잎 같은 거, 그 다음에 나뭇가지 같은 거 이렇게 부숴가지고 숙성시킨 그런 흙을 또 좋아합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모래, 자갈 같은 게 이렇게 좀 섞여 있는 그런 사질 양토를 선호하는데 그런 흙에다가 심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샌더소니아를 키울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배수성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다른 거 제쳐두고 배수성이 좋게끔 흙을 만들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흙은 오 센티미터 깊이로 파주었어요. 이미 제가 속을 다 솎아놓은 이런 흙이기 때문에 단단하지 않아요. 만약 여러분들 뭐 어디 노지에 심으신 분들은 이 심는 높이까지만 흙을 파지 마시고 그 밑에까지 이렇게 깊게 파셔서 흙을 풀어주시면 뿌리 내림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풀어진 흙이기 때문에 딱 오 센티미터 정도만 흙을 팠어요. 걷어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구근을 심을 건데, 심을 때에는 이 약간 요렇게 한 삼십오 도 각도 라고 하던데, 삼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 각도라고 하던데 그 정도 각도가 되게끔 심어 주시고요. 여기 부분이 아래고 여기 부분이 위쪽입니다. 그래서 얘가 오 센티미터 깊이, 이 지표면에서부터 오 센티미터 깊이가 되어야 되고요. 여기 부분, 여기 싹이 나올 부분, 요 부분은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깊이에 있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바로 싹이 나는 게 아니라 약간의 구근 같은 게 형성이 되면서 뿌리가 나고 그 위에서 싹이 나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촉이 보일락말락하게 이렇게 흙을 덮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넉넉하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깊이는 되게끔 흙을 덮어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오 센티미터 깊이로 팠기 때문에 요렇게 심을 예정입니다.
어, 식재 간격은 이 구근 하나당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추천을 하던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음, 그렇게 안 심고 그냥 여러 개를 같이 심어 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양분 흡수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불리한 점은 많겠지만 제가 이 구근에게 너무 많은 공간을 제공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 양분적 리스크는 감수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세 개 정도 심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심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심으면 여기서 싹 나고 여기서 싹 나고 여기서 싹이 나겠죠? 자, 그래서 어, 흙을 채울 때는 약간 이렇게 삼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 간격이 되, 각도가 되게끔 이렇게 흙을 채워 주려고 합니다. 살짝 들어서 흙을 채우고 있어요. 자, 마지막 구근도 살짝 들어서 심어보니까 사십오 도 각도는 좀 심하고요. 음, 글쎄요. 정확하게 각도기로 안 재봐서 모르겠는데 그냥 이제 촉 부분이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대충, 대충 가남으로 이렇게 흙이 한 요 정도는 접힐 정도로 심어봤어요. 근데 이제 요렇게 심고 나서 물 주면 흙이 이렇게 다져지면서 아마 얇아질 거예요. 그래서 저, 저는 위에다 조금 더 흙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더 흙을 채웠어요. 그리고 나서 처음 심은 다음에 물을 수북하게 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 마저 심고 흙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물 주고 싶어.
스며들 때까지 빼고 다 스며들면 한 번 더. 어, 끝! 이렇게 됐다. 자, 이렇게 해서 밑으로 이렇게 물이 빠져나올 때까지 충분히 물을 줬어요.
줘야 해.
자, 이 상태로 이제 바람이 잘 드는, 빛이 잘 드는 곳에 두고 쭉 키워볼 거예요. 어, 샌더소니아는 어, 이른 봄에 심는 것이 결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늦게 심을수록, 어, 잘 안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이 딱 심기 좋을 때라고 합니다. 그래서 급한 일이 있더라도 가급적이면 받자마자 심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